예, 안녕하세요. 예, 화요일의 여자 이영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제가 좋은 소식 가지고 왔습니다.
음,
이제 뭐냐면, 제 자서전이죠.
음,
김정은도 꼭 알아야 될 진짜 북한의 속살.
예, 북한의 석사.
근데 그거 이제 제가 이제 그 서울 기독대에서 사회복지학 전공하면서 복수 부전공으로 이제 영화 읽기 그거 과목이 있어서 들었거든요.
음, 음, 음.
그 교수님이랑 연계 가지고 있으면서 그분이 영화 교수님도 하시고 감독도 하시거든요. 근데 인권 영화를 많이 다루시는 분이세요.
아, 음,
그분이 이제 제 책을 모티브를 해가지고 북한에서 오신, 그러니까 탈북하신 분, 여성분들이 그 영화, 인권 영화 만들어 주시겠다 그래서 이제 7월쯤 여기, 예, 여기에서, 예, 그래서 제가 찍겠다 그래서 제가 이제 선생님도 이제 추천해 드렸거든요.
음, 음. 아, 잘 됐다. 아,
예, 내가 뭐 북한 인권이다 막 이렇게 무슨 NGO 만들고 이렇게 소리를 안 질러도 내가 선 자리에서 일하면서 북한 사람으로서 정체성을 가지고 내 삶을 살아냈더니 어느 날 이렇게 좋은 일들이 생기더라.
음, 음, 음. 아, 좋은 일이 생겼네.
예, 그런 얘기도 이제 하고 싶고.
음,
<clears throat> 저는 이제 늘 삶이 감사죠.
음,
선생님한테 이제 또 오면서 이제 또 물어보고 싶었던 얘기들, 하고 싶었던 얘기는 뭐냐면, 그 한국에서 상위군인이라고 하는데 북한에서 영예군인이라고 하잖아요.
음, 음,
그 영예군인한테 이제 시집을 가라고 국가가, 그러니까 말은 장려지만은 강요죠, 강요.
음. 거의, 거의 조직화잖아.
예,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들은 또 어떻게 봐야 되는지, Pyongyangmansa를 통해서도 북한에는 결혼 문화 안에 국가가 일방적으로 개인에게 강요까지 해가지고 상위군인, 영예군인한테 결혼 보내는 이제 문화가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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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얘기도 하고 싶어서.
북한의 120만 대군이라 그래. 정확한 숫자는 누구도 모르지만은 그 군대들이 젊은 날에 만 17살부터 다 나가잖아.
네. 네네. 10년제.
10년 복무하잖아.
네.
불 뚫는 공사, 다리 놓는 공사, 집 짓는 공사, 공사랑 공사는 북한군이 주력 부대야. 그러니까 북한의 저게 그 군대들은 돌아다닌 거 보면 군복 입혀는 막노동자도 저런 건 없어.
불쌍. <laughs>
극하고 그 김정일이가 서해 가문이 뭐요 처음 끌어내면서 대건설장들의 북한군을 끌어내면서 세워준 구호가 뭔지 알아?
모르겠어요.
조국 보위도 사회주의 건설도 우리가 다 맞자. 이게 북한군의 슬로건이요.
군대 놀이가 다 맡아라 그 얘기구나. 솔직히 그 부모 입장에서는 잘 먹여주면서 그런 슬로건 내걸어도 괜찮은데,
근데 북한은 아주 낙한 나라니까 보장이 하나도 없는 거야.
없죠.
원시시대에 있거든.
맞아요.
다 등짐으로 나르고 개발하 올라오고 개발하 내려오고 정말 뭐 흔들거리는 발판에 뭘 탈 치고 오르 뛰고 내리뛰고 다 도르래 하나에다 다 하고, 사람의 피와 땀으로 집을 짓고 건설물을 건축하는 게 김일성 족속이 펼쳐놓은 강성대국이야.
도르래 하나에다가 모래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이거 이렇게 이제 설비가 없고, 그냥 이제 막 그 군대들 내몰았잖아요.
없어.
그렇게.
살아도 영광 죽어도 영광이래. 수령의 임무를 수행하는 데서는.
그러니까 거기면서 이제 상위 군인들이 얼마나 많나요?
사고가 그러니까 무지한하게 사고가 많거든.
죽어가는, 죽은 사람도 많고.
내가 1990년대 초에 광복거리 건설이 끝나가고 통일거리 건설 한창 질 때 아파트가 통째로 무너졌던 적이 있어.
그때 저가 거기 있었어요.
그래?
통일거리. 야, 10분도 안 무너지대요.
그 겨울에 막 온 걸 올리 쌌잖아니까 해동되면서 그렇게 됐는데 그때 평양시 기관들이지 우리 출판산 더 말할 것도 없고 거기에 있었지.
20층이 무너지는데. 맞아요. 예, 해동돼서. 맞아요, 맞아요. 네. 아, 그때 선생님 거기 계셨구나. 그때 알았으면 좋았을 것.
그 우리가 위문품,
음,
그 다음에 밥, 뭐 음식 매 단위마다 그걸 조직해가지고 릴레이로 조직해가지고 그 군인들 그때 상한 군인들이 몽땅 분수구에 있는 11여 병원? 북한군 병원이 있어. 여기로 말하면 육군 병원일쯤 될 거야.
음.
그 병원에 갔던 적이 있거든. 그 야산, 넓은 야산인데 거기에 다 나와 있는데 성관애가 하나도 없는데 저 보기도 옥이 빡 차. 다 머리 빡빡 깎은 그 정말 손털이 벗어서 애들이 상에서 병원에 다 들어와 있더라.
근데 그 사람들은, 그 군인들은 그래도 그나마 건진 애들인데, 깔리면 지하에서 잠자던 사람들 못 건졌잖아요.
그렇게 사고가 많거든.
음,
그러면서 이제 또 영예 군인 그거 해서 북한 당국이 그러거든. 영예 군인은 당과 국가가 무장을 들고 하다가 이렇게 됐기 때문에 끝까지 책임져야 된다. 얘들은 끝까지 먹여 살려야 된대. 그래가지고 영예 군인이 하도 쓸어 나오니까 모든 도시, 군까지는 모르겠는데 시, 용성구역, 평양시인 경우는 구역에까지 영예군인 공장을 다 내왔어.
맞아요.
그건 알지? 알지?
네, 있었어요. 내가 살던 온성군에도 있었어요.
응. 바로 그 해마다 밀려나오는 영예군인들을 방치할 수가 없고, 그러니까 직업군에 묶어놓고 해서 대체로 그런 시스템이 있거든.
네.
그 영예군인 공장 가면 공장 당비서 아무라도 영예군인이야.
맞아요. 그 영예군인 공장에는 머리부터 아래까지 다 영예군인.
다 영예군, 상위군인들이지.
예.
근데 얘들 잘못 따르면 북한 주민들 속에서 그 자식을 보냈더니 저렇게 뭐 어쩌고 저쩌고 이 정치적 불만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너 나 없이 한 집에 한 명씩은 다 군대 보냈으니까.
불만들. 그렇죠.
이렇게 되니까 영예군인 공장은 공장이 안 돌아갔던 뭐든 로임을 주고 배급을 가능한 건 내줘.
음,
그러면 얘들 장가 보내는 문제가 또 제기됩니다.
그렇죠.
이걸 전담하는 북한의 정치 조직이 바로 김일성 사회주의 청년 동맹입니다.
그렇죠.
골기식으로.
그렇죠. 결혼을 이제 강요한 거. 그러니까 뭐 장려를 벗어난 강요죠.
장녀의 탈을 쓴 강요지.
결혼하라고. 예.
수령님이 아끼시고 장군님이 아끼시는 영예군인들을 우리 젊은 처녀들이 자루 청년들이 거기 가서 끝까지 일생을 같이 하면서 보듬어줘야 된대.
막 TV로 막 그 뉴스화시키고.
선전하고 막 나가잖아.
예.
대중적으로 영예군인 시집가는 대결 환영하고 막 그러잖아.
맞아요, 맞아요. 이제 그때까지는 좋았는데 저도 이제 북송되면서 보니까 제가 한 번은 두만강으로 북송되고 한 번은 이제 압록강으로 북송되었는데 지금도 안 좋지만 그때도 계속 안 좋았잖아요. 북한이 사정이 이렇게 막 안 좋은데 북송되느라고 그 신의주에서 차를 기다리는데 차가 뭐 이틀 후에 떠난다 그래서 여관에 들어갔거든요.
아, 원래 좋았던 적 없어.
다 수세를 하고. 근데 군복을 깨끗하게 다려 입었는데 팔 하나 없고 다리 하나 없고 하는 사람들이 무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옷을 깨끗하게 입었는데 거칠더라고요. 예, 거친데 이렇게 딱 그냥 정확하게 못 들었는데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돈깨나 만졌는지 어찌 잘 그건 잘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여관 안에서 다니는 어떤 여자한테 성을 요구하는데 그 여자가 뿌리치고 나가니까 욕하는데 얼마나 그 험하게 욕하는지 내가 그렇죠.
예, 그치. 내가 조국을 위해서 팔다리를 바쳤는데.
예. 탈북하기 전에 그 영예군인에 대한 이미지가 싹 달아나. 야, 저 사람들이 이제 자기 안에 분노를 표출하는구나.
표출한 그 영예군인들이 그래.
예.
여자들이 그 뭘 하면 안 오면 이 장군님께서 아끼는 우리 영예군인을 벗어나야 네가 나한테 거만한 희생을 줬어. 완전히 그게 하나의 그 악으로 분출돼가지고 얼마나
나라가 이 사람들한테 제대로 보장을 못 해주니까 다른 엉뚱하게 다른 데로 그게 예, 불만이 표출돼서 나가더라고요.
다른 약자한테 불만 표출되지.
예.
내가 1980년대 중반에 주울 요양을 떠나게 됐거든. 보름 동안. 주울 요양소에 영예군인들이 오더라.
그래요.
병치료 받으라. 왔는데 색시가 따라왔어.
음, 음,
다리가 아예 뭉통 없어. 근데 이게 이 말 저 말 하다가 하루청 조직이 추동해서 맺어져서 이렇게 됐대.
시커먼 그 애매네를 때려. 여자는 저래 멀리쪽에 피해서 시커먼 때려서 해가 따뜻하면 그 마당들이 나와 있어, 환자들도. 근데 얘가 말하는데 자기가 어느 건설장에 거의 잊어먹었어. 어느 건설장에 갔다가 통째로 콘크리트 블로크가 떨어지는 바람에 이게 다 작살이 났는데 아야 아야 하는데도 군대 지휘관들, 그 주변에 있던 지휘관들이 막 병사들이 뛰어오더니 그저 어떻게 해서 바지부터 쫙 벗기더니 남자의 성기가 살아있으니까 됐다 그러더래.
음, 음.
그거 없으면 죽은 거나 같다고. 얼마나 사고가 많으면 넌 그거라도 살아남았지 않니? 자기를 위로하더래.
슬픈 위로네.
이거 직접 듣지 않으면 이런 말을 보는, 내가 직접 들었기 때문에 그런 거야.
어떻게 못하죠. 그 기준이 있구만, 그 사람들.
기준이 그렇게 돼 있대.
아유,
온갖 스트레스를 쌍욕으로 풀어내. 얘가.
그러더라고요. 저도 들었던 게 그게.
그 여자가 오다 가다가 그 병원 군에 있는 좀 그 다른 사람 남자들하고 만나 얘기하면 저 뒤에서 소리쳐. 야, 이년아! 내 털가방 잘 건사해라! 하고.
아, 어,
남자 만나지 말라고. 저 털가방이 무슨 소리냐? 내가 그랬거든.
참, 이게 입에 담지 못할, 어, 입에 담지 못할 건데, 이제 인격적으로 아내를 대해서 보니까,
그 들어보면 그런 쌍욕을 하더라고. 아예 인격이 파괴됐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이게 북한 영예군인들의 실정이요.
불쌍하죠. 이제 그 영예군인들도 북한 사회가 나온 이제 불쌍한, 예, 불쌍한 사람들이죠.
최대 희생자들이지. 그 내가 대학 다닐 때 영예군인들이 종합대학에 오는 경우가 있어.
네.
영예군인이 우리 학급에 하나 있고 내 옆에 오학과에 한 명이 있었거든. 한 분은 함흥 출신이고 한 분은 북청 출신이야. 근데 그때만 해도 그분들은 다 장가 가서 대학에 왔거든. 가고 영예군인들에 대한 존경도 다 있고 그랬는데 그 이후에 80년대 이후에 대건설이 뭐요, 영예군인들이 상위군인들이 사태처럼 쏟아져 나오고 다 그러면서부터 여자들을 강제로 시집 보내고 이런 상황에서 대상자들이 또 인격적으로 인성적으로 무너지고 오늘날 북한의 영예군인들 역시 저 사회가 망가뜨린 장애인들로서 김일성 족속이 인위적으로 망가뜨린 장애인들로서 그들이 얼마나 억울하겠어.
음, 그렇죠. 진짜 비참하잖아요.
비참하지.
예, 그렇죠.
북한은 그렇게 수령을 위한 길에서 뭐 죽었거나 불구가 된 사람을 수령을 위해 아낌없이 목숨도 팔다리도 바친 정치적으로는 그렇게 요란하게 떠들어도 그것도 적당히 나와야 그것도 사회적으로 이렇게 케어가 가능하고 복지가 가능한데 너무 많으니까
그리고 뭐 솔직히 뭐 북한의 기득권들은 자기 자녀 딸들을 거기다 안 보내잖아요.
안 보내지.
순 노동자 농민의 자식들이 거기를 가라고 계속 이렇게 등 밑 떠밀어 주는 거잖아요.
농민의 자식들이 다 그렇지.
지금 생각하면 김일성 족속 그 정말 못한 짓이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떤 한 여자의 일생을 망쳐놓는 거잖아요.
그 상위군이 된 그 사람뿐만 아니라 거기에 등 떠밀려 시집간 그 여성들까지도 인생을 파괴한 놈들이야.
같이 비참하게 만들어 놓은 거죠. 제가 그런 얘기를 그래서 묻고 싶어서 선생님은 확실히 저보다 이제 많이 아시고 Pyongyangmansa에서 반드시 또 다뤄야 되는 얘기고, 예, 북한에서 사시는 또 이제 상위 군인들은 장애인이 기본 권리조차도 행사하지 못하고 살고, 그 사실 결혼이라는 거는 내가 좋아서 여자가 좋아서 가야 되는데
예. 그건 없지. 아예 없지. 사랑인데 그야말로.
나라에서 등을 떠밀어서 자기의 일을 하다가 이렇게 사고를 났으면 나라에서 책임져 줘야 되는데 정말 가난하고 힘든 노동자 농민의 자녀들을 이제 등 떠밀어 보내면서도 두 사람이 목숨을 해치는 거잖아요.
그렇지.
상위 군인이랑 그 아내까지도. 예, 또 오늘도 또 짚어보는 북한의 또 비참한 현실.
이게 북한에서는 수령이 사랑하고 아끼면, 예, 북한의 처녀들도 수령에 대한 사랑이 첫째고 존경이 첫째니까 수령이 아끼는 대상들은 너희도 잘 자원적으로 나가라.
예.
사랑도 그렇게 비틀어버린 게 사회비로 만든 게 김일성 족속이야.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특권을 주려면 자기 특권까지 줘야 되는데, 내줘야 되는데, 수령의 특권까지.
그건 안 되지.
예, 그러니까 그냥 사람을 비참하게만 만드는, 예, 예, 북한에서는 진실한 사랑조차도 이제 볼 수 없고, 국가가 사랑도 조종하는 나라, 예, 그런 얘기들을 또 오늘도 Pyongyangmansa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렸습니다.
그건 안 되지. 예. 예. 예.
또 여러분들이 개인 시간들을 들여서 저희들과 함께 공감해 주시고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감사하다는 얘기를 또 오늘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